알로에맛 쿠키가 등장했어요. 야, 알로에맛 쿠키가 뭔가 모습이 좀 변했다? 로봇으로 변하는 파프리카맛 쿠키가 등장했습니다. 파프리카도 먹어보면서 스토리같이 보려고 합니다. 가볼까요? 맨 처음엔 역시 쿠키 뽑기죠. 피스타치오, 버블껌, 악마, 바로 얻어줍니다. 파프리카맛쿠키. 내 로봇은 세계 최강이야. 파프리카 로봇에 탑승해서 다가오는 드론을 파괴를 하구나. 드론을 파괴하구나, 드론을. 그런데 왜 저 브금이 변했죠? 살랑살랑 봄바람 언덕을 클릭을 해도 브금이 안 바뀌어요. <laughs> 오류인가? 바로 풀레벨도 만들어줍니다. 체력은 300. 자세한 능력을 보니까요, 일정 시간마다 파프리카 건전지 젤리가 생성된다. 파프리카 건전지 젤리를 획득하면요, 충전 게이지가 차오르고 충전 게이지가 가득 차면 파프리카 로봇에 탑승한다고 하네요. 슬라이드 버튼이 공격 버튼으로 변경되고요, 공격 버튼을 누르면요, 파프리카 주먹으로 다가온 드론을 파괴할 수 있고, 2단 점프를 하면은 점프 버튼이 대시 버튼으로 변경되구나. 대시 버튼을 누르면요, 전방으로 빠르게 전진할 수가 있다고 하네요. 우와. 대시 횟수를 모두 소진한 상태에서 대시 버튼을 누르고 있으면 이제 천천히 활강도 하구나. 능력이 좀 많네요. 와, 이게 바로 파프리카 로봇인가요? <laughs> 뭔가 간지가 나긴 하는데 그냥 파프리카 같기도 하고, 이런 식으로 주먹 펀치를 하구나. 철컥. 이게 무슨 소리지? 파프리카 가방이 변신하는 소리야. 최첨단 과학기술로 배제되는 파프리카 농장에서 쿠키 로봇이 수확한 열매를 색깔별로 넣는 쿠키. 재료부터 로봇에게 선택받았다고 주장하는 이 쿠키는 각 구워진 나이에 뚝딱뚝딱 만들어낸 로봇만 해도 벌써 여러 개다. 커다란 로봇 위에 올라타 나쁜 쿠키들을 물리치는 상상을 할 때가 가장 신난다고. 또래들과는 수준 차이가 나서 못 놀겠다고 툴툴대고는 혼자 다락방 연구실에 틀어박혀 개발에 몰두하는 쿠키라고 합니다. 하지만 점점 쿠키를 닮은 로봇을 만들려는 걸 보니 어쩌면 속을 긁어낸 파프리카처럼 텅 빈 마음을 채워줄 누군가를 바라는 걸지도 모른다. 뭔가 좀 슬프면서 좀 뭔가 의미심장한 게 있다. 아쉽게도 파프리카의 스킨은 없고요. 마법사탕은요, 뭔가 되게 많이 나오거든요. 파프리카 로보 변신이 끝나기 전에 전방에 표적을 설정하여 표적? 파프리카 로켓을 발사한다. 뭐야? <laughs> 파프리카 로켓 발사? 마법사탕 재료를 보니까요, 파프리카 미니 볼트가 필요하네요. 사탕을 보니까요, 파프리카가 위에 올라가져 있어요. <laughs> 뭔가 피자 같기도 하고. 파프리카 로봇 변신! 새로운 친구도 얻어주고요. 그리고 신규 펫도 뽑아줍니다. 이름이 프리브리봇? 이름 뭐야? 프리브리봇.
주변의 젤리를 청소기처럼 빨아들이고 픽셀 파프리카 젤리를 생성한다.
풀레벨 바로 만들어줍니다. 15초마다 젤리 청소 15단. 이런 식으로 젤리를 빨아들인 다음에요, 픽셀 파프리카 젤리를 만들구나. 신기한데요? 파프리카 가방을 잘 보시면요, 진짜 뭔가 로봇이 나오죠? 저 가방에서 뭔가 변신을 하는 것 같아요. 파프리카맛 쿠키가. 나만큼 똑똑한 쿠키는 없다니까. 알로에맛 쿠키가 있지 않을까? 아니면 히어로맛 쿠키도 똑똑할 것 같은데? 내 로봇이랑도 인사해. 호감도 1000을 찍어주면요, 젤리 스킨이 파프리카잖아. 이 파프리카 아닌가요? 똑같다. 그리고 관계도를 보니까요, 처음에 푸상맛 쿠키, 파프리카 로봇은 아무하고나 안 놀아주지만 좋아. 그리고 밤풀맛 쿠키는요, 내가 얼마나 대단한지 아는구나. 로봇이 궁금하다면 다 물어봐. 푸딩맛 쿠키? 비슷하게 생겼다고 다 같은 로봇이 아니야. 호감하고 있구요. 팬케이크 시끄럽게 날아다니네. 호감하고 있네요. <laughs> 뭐야, 다 호감하고 있어. 그리고 폭죽, 파티엔 관심 없어. 그래도 초대했으니까 가줄게. 닥터 와사비 쿠키는요, 그 문어는 어떻게 만든 거야? 라이벌. <laughs> 그리고 경계하고 있다. 이온마 쿠키 로봇. 아무리 똑똑해도 내 로봇이 더 대단해. 사이버고마 쿠키한테는요, 쿠키 로봇인가? 아니면 이라고 경계하고 있어요. 이렇게 파프리카맛 쿠키를 같이 뽑으면서 자세하게 봤고요. 훈련소를 가보기 전에 이런 식으로 여러분 신규 보물을 끼더라고요. 신규 보물 이름이요, 최신형 파부북이야? 파프리카 노트북인가? 해킹 젤리 점수가 있다고 합니다. 뭔가 해킹을 하면서 젤리를 만드나봐. 그렇죠. 바로 얻어줍니다. 두 개 좋아요. 하나 좋고 하나 또 나이스. 하나 또 나왔네요. 바로 풀레벨 만들어줍니다. 그렇죠. 6강까지 만들어주면요, 해킹 젤리 점수 7만 점이라고 합니다. 이제 파프리카맛 쿠키 같이 달려보려고 하는데요, 역시나 다이아 등급 4억 1천만 점. 잠깐만요, 점수가 이렇게 높아? 4억 1천만 점을 넣으면요, 같이 파프리카 먹방 해볼게요. 달려봅시다. 와, 로보! 와, 이런 식으로 대시도 하고요. 이렇게 대시? 대시 하면서 뭐야, 마지막에 되게 멋있다? <laughs> 뭔가 아이언맨 보는 느낌? 나 희방인 줄 알았다. 와, 좋아요. 되게 펀치할 수 있고요, 대시할 수가 있고요. 야, 능력이 되게 <laughs> 멋있어. 놀랍다. 마지막 이 미사일 발사. 미사일 발사 뭐냐고. 그리고 벌써 1억 2천만 점이라고요? 평상시에 계속 여러분 건전지 그쵸 이거를 먹으면서 충전 게이지를 채우면 이제 변신합니다. 로봇으로.
야, 능력 진짜 멋있다. 이렇게 주먹펀치로 드론을 파괴해주고요, 대시해주고, 대시하면서 마지막에 활강도 가능하다고 하는데 활강은 일단 모르겠고 이 미사일 진짜 멋있는 것 같아요. 신규 보물 좀 봅시다. 아, 저 숫자로 뜨는 게 신규 보물 능력이구나. 꼬너타임? 꼬너타임도 여러분 젤리들이 파프리카네요. <laughs> 와, 이거는 파프리카 자른 모습이고, 와, 역시 데브. 역시 데브스터즈. 되게 세밀합니다. 끝변이 되는 게 맞겠지? 뭔가 맵들이 뭔가 신기하다. 끝변 해줍니다. 끝변. 일단 여러분 다이아 등급 달성합니다. 벌써? 마지막 미사일 발사까지? 와, 깔끔. 4억 4,600만 점. 야, 진짜 이 상태에서 반절만 여러분 잘라볼게요. 오! 오, 이런 식으로 소간이 돼있구나. 반절 자르니까 진짜 파프리카 모자랑 비슷하지 않나요? 이렇게 쓰면 똑같을 것 같아. <laughs> 비슷해 보인다면 여러분 좋아요부터 감사합니다. 파프리카 자르니까 이런 모양이 나오네. 파프리카 먹방해 봅시다. <laughs> 야, 쌈장 맛있어 보이죠? 파프리카랑 쌈장이랑 되게 어울릴 것 같아요. 이렇게 같이 먹어볼게요. 맛있는데? <laughs> 이게 바로 파프리카 맛인가? 파프리카랑 쌈장이랑 되게 맛있네요. <laughs> 맛있어, 맛있어. 파프리카맛쿠키 너 이런 맛이었구나? 히바이가 아니죠. 스토리 같이 봐야겠죠? 파프리카맛쿠키의 대단한 현장 학습 봅시다. 오! 알로에맛 쿠키가 등장했어요. 야, 알로에맛 쿠키가 뭔가 모습이 좀 변했다? 자, 이 버튼 누르면 로봇팔이 움직일 거야. 오, 푸스아마 쿠키가 있네? 와, 신기해요. 하나도 안 신기해. 와, 파프리카맛 쿠키도 등장합니다. 그런 건 나도 만들 수 있다고. 너희는 들어도 모르겠지만 설명해줄게. 내가 파프리카 로봇을 만들 때 참고한 기술은, 저기 로봇 장난감이 있어. 구경 가자. 푸딩맛 쿠키도 등장합니다. 뭔가 어린이날 기념으로 만든 스토리인가 이게? 이제 5월달 얼마 안 남아가지고요. 어린이날 기념 스토리인가? 그렇게 파프리카 로봇을 만들게 된, 다들 가버렸잖아. <laughs> 배경 이온맛 쿠키 로봇 보인다. 알로에맛 쿠키? 이걸로 연구소 소개를 마칠게. 도움이 되었다면 좋겠구나. 오. 참고로 5월달에 알로에맛 쿠키가 출시된다고 합니다. 새로운 스킨과 함께. 정말 재미있는 현장학습이었어요. 이렇게 대단한 과학자를 만나서 영광이었어요. 쳇, 내가 더 잘 만들 수 있는데. <laughs> 식당은 이쪽이다. 쿠키들 안녕. 와, 이온맛 쿠키 로봇 오랜만이다. 거의 2년 만인가요? 이온맛 쿠키 로봇 즐거웠어. 야! 저 꺄 진짜 오랜만인데? 폭죽맛 쿠키도 있네?
점심시간이다! 젤리 먹자! 푸에! 아까 출입금지라고 적혀있는 분이 있던데 점심 먹고 놀러가보자. 잠깐만요. 출입금지인데 왜 놀러가자는 거야? 하지만 이온맛 쿠키 로봇이 함부로 돌아다니면 위험할 거라고 했는데 그래서 더 재미있잖아? 비밀 실험이 있을지도 몰라. 팬케이크 위험해. 너희들끼리 그런데 가면 큰일 날걸? 실험할 때 위험한 물건이 얼마나 많다고. 하지만 난 로봇에 대해 잘 아니까 나랑 같이 가면 괜찮을... <laughs> 자꾸 파프리카맛 쿠키 뭔가 좀 말이 끊긴다. 폭주맛 쿠키가 젤리부터 먹고 얘기하면 안 돼? 배고프다고. 잘 먹겠습니다. 그런데 파프리카 쿠키는 어디 갔지? 혼자 갔나봐. 다들 알롤맛 쿠키만 대단하다고 하고 나도 다 할 줄 아는 건데 뭘 모른다니까? 물론 이온맛 쿠키 로봇은 잘 만들었지만 아니야, 아니야. 내가 더 대단하다고. 나 혼자 실험실을 갔다 왔다고 하면 다들 감탄하겠지? 알롤맛 쿠키 로봇보다 내 로봇이 더 멋지다는 걸 보여줄 거야. 출입금지문이다. 아무도 없지? 얼른 내려가야겠다. 어? 어두워서 잘 안 보여. 어디까지 내려가는 거야? 어? 저기서 무슨 소리가 들리네? 알롤맛 쿠키 목소리 같아. 헉, 뭐야? 와, 오랜만에 사이버오마 쿠키가 보이는 것 같죠? 뭐야? 왜 저런 곳에 로봇이? 처음 보는 로봇이네? 오! <laughs> 뭐야? 이제 곧 끝나게 될 거야. 무슨 소리야? 뭐가 끝난다는 거지? 이제 네가 원하던 대로 뭐든 할 수 있을 거야. 세상을 마음껏 돌아다녀. 널 위해서라면 언제든 달콤한 몸을 차가운 철로 바꿀 수 있어. 뭐라고? <laughs> 설마 알로이마 쿠키를 로봇으로 만들어버린 거야? <laughs> 그럴 수 없어. 내가 물리칠 거야. 그럼 친구들도 내가 더 대단하다고 하겠지? 뭐냐고. <laughs> 이 스토리 뭐냐고. 뭔가 이상한데. 이거 더빙 계속 해야 되는 거 맞겠죠? 오늘 두 번째 영상은 공룡이 된 이온맛 쿠키 로봇이랑 멋있어진 닥터 와사비 스킨 같이 뽑을까 합니다. 스킨 뽑기 두 번째 영상 때 같이 만나보겠습니다. 좋아요 버튼, 구독 고마워요. 희바이.